예, 반갑습니다. 최덕수. 나와봐라 순아 좀. 자, 오늘은 왜 발로란트가 아니고 카메라를 켰느냐. 저희 집에 그것이 왔습니다. 바로 구독자 10만 명을 찍으면 준다는 그 요 실버버튼.
야, 잠만, 이거 내 장난감 아이가.
헤헤, 그 뭐만 하면 다 지거네. 오빠 이거 언박싱 할 동안 가만히 있으라. 간식 끊어버리기 전에.
오케이.
자, 일단 유튜브에서 보내준 거 치고는 뭐 박스가 그렇게 막 특별하진 않네요. 이거 앞에 더러운 거는 집 주소 나와있는 거 떼다가 이래 됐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언박싱을 하기 전에 이 강아지를 치워야 되는데 떠날 생각이 없는 것 같으니 그냥 막 같이 합시다. 그럼 바로 unboxing let's go. 다른 언박싱 영상 보니까 손에 짠짠한 장갑을 끼고 하던데 저희 집에는 없기 때문에 그냥 그 느낌만 살리기 위해서 비닐 장갑을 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보면 막 치킨 먹는 줄 알겠네.
가온나이 내 거 아이가 이거.
오늘부터 니 간식 없다 알았나? 자, 칼로 테이프 먼저 잘라볼게요.
윷.
아, 다이야 손 떨리네.
커트 커트.
순아 비기 봐라, 다친다.
자, 그럼 한번 어디 영롱한 실버 버튼의 자태를 한번 보.
예?
좆됐습니다.
예, 그 장난하지 마시고. 아, 여기 숨어있네. 그래. 쓸데없이 이런 걸 뭐한다고 그러노? 보자, 그 구성품이 뭐, 아, 장갑 존나 미끄럽네. 웬 명함 같은 종이 쪼가리가 하나 들어있고요. 그리고 종이가 하나 더 있는데 뭐 대충 10만 달성 축하한다는 말과 함께 유튜브 CEO의 사인이 그려져 있는 종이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대망의 실버버튼. 와따 마 때깔 봐라이. 이거는 이제 맨손으로 까야지. 와, 이거 보세요. 예. 영어로 뭐라 쓰여있노 이거? Presented to 최덕수 for passing 10만 서브리. 바로다가 비닐 벗겨냈어. Wow, shit and boy. 이거를 받기까지 수고한 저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어디다가 전시를 하노? 지금 제가 더빙을 하는 공간으로 들고 왔고요. 집에 거치대가 없어가지고 이거 세우질 못하네 이거. 딱 요래 세워갖고 더빙하면서 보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앞에 세워져 있는 저 벽은 뭐임?
아, 이거요? 이게 녹음을 하는데 방이 울려가지고 약간 그 울림 방지용으로 쿠팡에서 펜스 하나 사가지고 집에서 안 쓰는 이불 하나 걸쳐놨습니다. 이런 방음부스 안 사도 되고 돈 절약 인정? 근데 이거 가운데 버튼 누르면 뭐 안 나오나? 나오겠나 이 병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 실버버튼 언박싱을 한번 해봤습니다. 카메라로 녹화한 걸 더빙해서 살짝 어색한데 그래도 좀 색다르고 재미는 있네요. 그리고 이 실버 버튼을 만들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니도 수고했다 이 덕수야. 기부이다. 오늘 내 맛있는 거 쏜다.
어, 진짜? 뭐 어떤 거?
참깨라면.